손태진이 최근 인기 예능 프로그램 복면가왕의 판넬로 출연해 그의 뛰어난 음악적 감각과 예리한 추리 능력을 선보이며 프로그램에 새로운 재미를 더했습니다. 엠비엔 뉴스파이터는 손태진의 활약이 돋보였던 구월 십육일 방송의 내용을 요약하여 보도했습니다. 손태진은 이미 트로트 가수로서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에 복면가왕 판넬로 초대받아 그의 음악적 지식과 섬세한 감정 표현 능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가면 가수들의 정체를 추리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손태진의 깊은 음악 이해도와 폭넓은 장르에 대한 지식이 프로그램에 풍부한 재미를 추가했습니다. 손태진은 각 참가자의 노래에서 미묘한 단서를 포착하며 정확한 추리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분석은 단순한 추측을 넘어서 철저한 논리와 근거에 바탕을 둔 것이었으며, 이는 다른 패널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그의 공감 능력은 참가자들의 숨겨진 감정을 이해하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번 복면가왕 출연은 손태진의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의 이미지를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재치 있는 면모와 따뜻한 인간미를 보여주었으며, 이는 그의 팬층을 더욱 확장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앞으로도 손태진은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대중과의 소통을 지속할 계획입니다. 손태진의 복면가왕 출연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그의 음악적 깊이와 인간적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그의 섬세한 추리와 진정성 있는 공감은 많은 시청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앞으로 그가 어떤 무대와 방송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